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프랑크푸르트 콘스타블라바흐 앞에 와 있는데요. 여기 시내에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Parkautomat에 전기차 표시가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대부분이 이제 업데이트가 됐는데 지금 전기차는 무료로 주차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최대 1시간 동안. 그러니까 지금 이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전기차 버튼을 누르고 여기 인쇄 버튼을 누르면은 지금 주차권이 인쇄가 돼서 나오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지금 11시 56분이잖아요, 지금이. 그러니까 1시간 동안은 여기 시내 한복판에서 무료로 주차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기차 혜택이 엄청난 거죠. 근데 물론 이 차량 번호판 뒤에 2가 표시가 되어 있는 차량들만 무료 주차가 가능해요. 지금은 제가 우리 집 앞에 있는 시청 앞에 나와 있는데요. 보통 관공서 주변에 무료로 전기차를 충전할 수 있는 시설이 있어서 나왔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 무료로 어떻게 충전하는지를 한번 알아보시겠습니다. 충전기를 보면은 여기는 일반 슈코 케이블이 들어가는 충전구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타입2의 완속 충전기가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는 단자가 있습니다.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여기 이렇게 친절하게 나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여기에 있는 이 번호로 전화를 하라고 그러네요. 전화를 하면은 양쪽에 충전구들의 입구가 열려요, 자동으로. 그러면 충전구가 이렇게 열리는 게 보이실 겁니다. 준비된 충전 케이블, 그럼 이거를 연결을 하겠습니다. 연결이 됐죠? 이것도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충전 중이라는 표시가 보이고 지금 배터리가 어느 정도가 충전됐는지 확인하시려면은 여기 앞에 클러스터를 확인해 보시면은 나옵니다. 여기 이제 현재 17%가 충전이 됐고요. 3시간 55분 뒤에는 충전이 완료된다고 나오죠. 몇 킬로와트를 끌어당기고 있느냐? 보통 슈코 케이블로는 2.2kW라고 나오는데 최대 3kW까지 끌어당길 수가 있고요. 완속 충전 케이블로는 제가 얼마 전에 테슬라 충전하는 사람이 있어서 그분 거 잠깐 빌려 썼었는데 최대 11kW까지 끌어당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도 집에서 1분 거리 위치한 곳에 시청이 있고 충전 시설이 있어서 쉽게 충전할 수가 있는데요. 집에서 가까운 곳이 짱입니다. 이렇게 둔 상태로 집에 있다가 그냥 오겠습니다.
네. 거기서 우리 집까지 1분 거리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충전이 다 됐을 겁니다. 이제 확인해 볼게요. 네, 지금 보시면은 이제 100% 충전이 완료됐다. 그리고 이걸로 50km까지 운행을 할 수 있다 라고 나오네요. 이제 충전이 다 됐으니까 아까 여기 나와 있는 이 번호로 전화를 하면은 이게 다시 열리죠. 케이블을 이제 뺄 수가 있습니다. 케이블을 빼고 이것도 충전이 다 됐으니까 여기 연결잭도 빼줄게요. 이렇게 해서 무료로 충전을 해보았습니다. 네, 4시간을 충전한 보람이 있죠.